이번에는 공구 세트입니다. 뭐 이것저것 복잡하게 들어가 있지는 않고요. 단순하게 가장 많이 쓰이는 제품 그 구성으로 저희가 해놨어요. 딱 이렇게 보시면 여섯 가지 제품이죠. 그러니까 줄자, 삼 미터짜리 줄자, 그 다음에 이건 flexible이에요. 상당히 괜찮은 줄자입니다. 그리고 이렇게 드라이버랑 망치랑 커터칼하고, 그죠? 이렇게 음, 롱 노즈인데 이것도 다양해요. 선까기 같은 거 이런 거, 그러니까 피복, 어, 탈, 어, 탈거용으로, 탈피용으로 상당히 유용한 제품이니까요. 예, 롱 노즈하고 뭐 줄자하고 뭐 이렇게 드라이버 십자 일자 다 커터칼하고 망치까지 이렇게 준비를 해놨으니까 어디 뭐 선물용이나 이런 용도로 쓰시기에도 괜찮고요. 사은품도 좋겠죠. 뭐 그렇게 쓰셔도 되고, 집에 하나씩 구비해 놓으면 뭐 디자인 자체도 상당히 미려하게 잘 나왔습니다. 그러니까 하나씩 준비를 해 놓으시면 어, 괜찮지 않을까. 뭐 복잡한 이런 공구가 아니라 딱 단순하게 필요한 것들만 놔뒀기 때문에 뭐 집들이 선물도 괜찮을 것 같고, 어, 내가 이제 사무실이나 가정용으로 구비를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어, 영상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. 바로바로 저희가 신제품 나오면 바로바로 보실 수 있도록 어, 그렇게 부탁드리고, 제품, 음, 영상 밑에 영상 설명란에다 유알엘 제품 링크를 저희가, 어, 넣어놨으니까요. 어, 유알엘 그 클릭하시면 바로 쇼핑몰 들어가셔서 제품 보시고, 어, 구매까지 가능합니다. 만약에 뭐 그래도 좀 궁금하고 잘 안된다 그러시면은, 어, 저한테 뭐 문의를 남기시거나 연락을 주시면, 어, 영상 오른편 위쪽에 저희 전화번호 있죠. 전화 주시면, 어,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부담 갖지 마시고 연락 주셔도 됩니다. 감사합니다.